안녕하세요. 맘톡의 쫌 아는 언니 지나언니입니다. 오늘은 엄마들이 밤새워 폭풍 검색을 한다는 육아용품 빨대컵에 대해 소개할까 합니다. 아니, 빨대컵이 대체 뭐길래 밤을 새워가면서까지 검색을 하는 거지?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기들은 누워서 빨기도 하고 뒤집어 놓기도 하고 또 던지기까지 하기 때문에 아이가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 그리고 엄마의 입장에서도 사용하기 편리한 제품을 구입하기 위해서 많이들 고민하시고 고르는 육아용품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제가 두 아이의 빨대컵을 고르면서 따져보았던 빨대컵 고르는 노하우를 알려드릴게요. 지나 언니도 밤새워 폭풍 검색을 했던 빨대컵 구매 체크리스트. 첫 번째는 당연히 아기가 물고 빠는 용품인 만큼 소재가 안전한지 보셔야겠죠? 두 번째는 빨대컵의 흘림 방지 기능, 밀폐력, 역류 방지 등의 기능을 확인해 주세요. 특히 물이 새지 않는지가 매우 중요한데요. 잘못하면 엄마의 기저귀 가방이 다 젖어버릴 수도 있답니다. 세 번째는 뚜껑이 있는지 확인하세요. 뚜껑이 있으면 빨대가 외부와 확실히 차단이 되어서 위생적으로도 보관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세척이 정말 중요한데요. 빨대를 분리해서 세척을 할 수 있고 빨대 교체가 가능한 제품이 좋아요. 그 다음 마지막이 손잡이 여부인데요. 손잡이가 없으면 놓치기가 쉽고 아이가 한 손으로 잡기가 힘들거든요. 편하게 두 손으로 들고 마실 수 있는지 확인하세요. 그 밖에도 추가 달려있는지, 보온이나 보냉 기능이 있는지, 또 디자인 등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럼 이 기준을 가지고 맘톡 설문조사 결과 엄마들에게 높은 점수를 받았던 빨대컵 네 종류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추천해드리는 제품 한 종류를 소개해드릴게요. 엄마들의 리얼 후기 빨대컵 BEST 사. 맘톡 엄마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빨대컵은 비박스였습니다. 응답자 중 이십 퍼센트가 사용을 했다고 하는데요. 실제로 비박스를 사용해본 엄마들이 이야기하는 장단점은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비박스의 장점, 추가 있어서 누워서도 마실 수 있습니다. 양쪽 손잡이가 있어서 편리하고 그립감이 좋아요. 부드러운 빨대와 우수한 밀폐력, 미닫이 뚜껑이 편리해요. 십자 모양 빨대로 역류되지 않습니다. 라고 답해 주셨어요. 그리고 비박스의 단점으로는 세척이 불편해요. 빨대가 부드러워서 여러 번 교체해 주어야 합니다. 뚜껑의 내구성이 약해서 떨어뜨리면 잘 부서지고 샘 방지 고무링이 잘 빠집니다. 빨대컵 내부와 외부의 기온차가 있을 때 역류해요. 라고 솔직한 후기를 남겨주셨어요. 그럼 맘톡 엄마들이 뽑은 두 번째 빨대컵은 푸고 진공 단열 빨대컵입니다. 푸고 빨대컵은 정말 유명하죠. 저도 첫째 때 사용을 했는데요. 특히 겨울철에는 어린이집 반 아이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할 정도로 국민 빨대컵이기도 합니다. 맘톡 엄마들이 이야기한 푸고 빨대컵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푸고 빨대컵의 장점, 보온, 보냉 기능이 있습니다. 스테인레스 재질이며 튼튼하고 용량이 커요. 그리고 세척이 쉬워요. 푸고 빨대컵의 단점은 빨대가 굵고 딱딱합니다. 본체 세척은 쉽지만 빨대 세척이 어려워요. 그리고 무겁고 가격이 비싸요. 또 거꾸로 들면 물이 새어나옵니다. 라고 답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그로미미 빨대컵입니다. 그로미미 제품은 스파우트컵, 젖병, 빨대컵까지 효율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데요. 맘톡의 엄마들이 답해준 그로미미 빨대컵의 장단점은 무엇인지 알려드릴게요. 그로미미 빨대컵의 장점은 역류되지 않습니다. 세척이 간편하고 빨대가 부드러워요. 그리고 가볍고 디자인이 심플해서 좋습니다. 라고 답해주셨고요. 그로미미 빨대컵의 단점은 물을 넣고 빨대를 넣을 때 물이 새어나와요. 손잡이가 고정되지 않아 불편해요. 역류가 되지 않으려면 빨대 입구에서 공기를 여러 번 빼주어야 합니다. 라는 답변이 있었습니다. 다음 소개할 제품은 에디슨 프렌즈 양손 빨대컵입니다. 이 에디슨 빨대컵은 저도 집에 몇 개 정도 가지고 있는데요. 제품이 저렴하고 집에 친구들이 놀러 왔을 때 아이들에게 주기 좋은 빨대컵이라서 제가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맘톡 엄마들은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는지 에디슨 빨대컵의 장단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에디슨 빨대컵의 장점, 세척이 용이하고 빨대가 다른 것과 호환이 잘 됩니다. 손잡이가 있으며 가볍고 저렴한 가격이 마음에 들어요. 라고 답해 주셨고요. 에디슨 빨대컵의 단점은 빨대가 잘 빠지면서 또 역류 방지나 밀폐가 잘 되지 않아요. 빨대를 꽂은 상태에서 뒤집으면 내용물이 새어나옵니다. 라고 대답해 주셨어요. 지금까지 맘톡 엄마들에게 좋은 점수를 받았던 빨대컵 네 가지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다음은 지나 언니가 사용했던 빨대컵을 소개해 드릴게요. 지나 언니가 소개할 제품은요, 누비 티티 추 빨대컵입니다. 제가 이 빨대컵을 선택한 이유는 추가 달린 제품을 원했기 때문인데요. 첫째 때는 비박스를 사용했고 둘째 때는 다른 제품을 이용해보고 싶어서 이 누비 티티 추 빨대컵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 빨대컵은 비스페놀 프리인 것은 물론이고 또 스크래치에 강한 트라이탄 소재로 되어 있는데요. 아이 성장 단계에 맞추어서 spout 컵, 그리고 음료양이 조절되는 빨대, 그리고 일반 빨대로 단계별로 교체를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음료양이 조절되는 빨대는 아이가 음료를 마실 때 사레를 걸리지 않도록 도와줘서 아이가 컵 거부도 막아주고, 또 추가 달려 있어서 아이가 누워서도 먹을 수 있으니 저는 추가 달린 빨대컵을 선호하는 편이거든요. 그리고 뚜껑을 열 때도 미는 형식의 플랩 형태로 되어 있어서 아이가 씻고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자, 지나 언니가 소개해드린 빨대컵 다섯 가지 잘 보셨나요? 제가 빨대컵을 직접 사용을 해보니 빨대컵의 하나하나의 장점을 살펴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의 육아 방식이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추어서 구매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내가 제품 세척에 어느 정도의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지, 그리고 뚜껑이 어떻게 열리는 것이 좋은지 아이의 나이나 성향에 따라서 사용 환경에 맞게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다른 육아용품이나 육아 가이드, 임신에 대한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가 그 궁금증을 영상으로 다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맘톡의 쫌 아는 언니, 지나 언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